명절 동안 불지 않는 잡채 만들어 볼게요. 당면은 찬물에 30분간 불려주세요. 다짐육에 양념할게요. 맛술 1스푼, 간장 3스푼, 원당 1스푼, 다진 마늘 1스푼 넣고 잘 버무려주세요. 잡채에 들어갈 야채들 채 썰어줄게요. 양파, 색깔을 위해서 노란 파프리카, 빨간 파프리카도 채 쳐줍니다. 고기와 함께 볶을 표고버섯도 썰어주세요. 부추도 썰어줍니다. 당근은 채칼에 썰어줄게요. 손 조심하세요. 달궈진 팬에 당근, 양파 넣고 볶아주세요. 소금 간 해줍니다. 파프리카도 볶아줄게요. 양념이 배긴 고기도 볶아줄게요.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표고버섯도 넣어줍니다. 불린 당면은 찬물에 헹궈서 전분기를 빼줍니다. 물 1컵, 간장 2스푼, 굴소스 1스푼, 원당 1스푼 넣고 당면에 간이 배기게 잘 졸여주세요. 당면에 코팅을 해줄게요. 참기름 3바퀴 두르고 잘 버무려주세요. 이렇게 해야 당면이 불지 않아요. 이제 모든 재료를 볼에 담을게요. 부추도 넣고 잘 버무려주세요. 깨로 마무리합니다. 잘 불지 않는 잡채. 맛있게 드세요.